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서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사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은 어, 당분간 읽지 않고요. 제가 한번 이 교회들에 대해서 어, 소아시아 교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고린도 교회는 어, 섬이 있던 항구 도시, 섬은 아니고 항구 도시였죠. 고대 그리스의 번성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이 만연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사회적 지위와 파벌이 형성되어서 성경의 말씀에 아볼로파, 바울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파벌을 나눴었죠. 세속적인 가치와 신앙 사이 갈등이 심했던 교회입니다. 교통의 요지로 무역이 활성화된 도시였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비행기가 없었기 때문에 배로 움직였기 때문에 무역이나 뭐 이런 게요. 그래서 항구 도시는 늘 상업과 무역과 문화가 발달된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여러 문제를 해결하고자 편지를 작성하고 여러 교회 지도자들을 파송을 했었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다 이쪽 항구 도시들을 보면 좀 우상숭배들이 많은 것들을 사실은 볼 수가 있습니다. 고대 도시나 중세 도시를 보면. 그래서 음 특히 그리스는 여러 신들이 있죠. 신전들, 아테네 신부터 시작해서 그리스의 신화라는 책이 있는 것처럼 그 그리스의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우상이 심했었는지, 또 이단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또 자기 나름대로 파벌을 형성했었는지 여러 가지 문제 종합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문제의 종합 세트의 교회였던 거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정말 우상 숭배하지 마시고 십계명에도 나와 있잖아요. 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어떠한 형상이든 삼, 새기지 말라. 이렇게 말한, 말씀하신 걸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만 제일주의로 믿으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